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이번에는 어, 동방 시리즈 중 하나를 이제 모바일 버전으로 살짝 이식을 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동방 하면 이제 아는 분들은 아시고 또 모르는 분들은 모르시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탄막 피하기 게임이에요. 동방 이제 어, 매니아층도 정말 두터운 게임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덕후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동방은 정말 재밌는 게임 중에 하나이긴 해요. 그게 안드로이드의 어플로 출시가 되었는데 디자인이 워낙에 정말 단순해요. 보세요. 엄청 단순하죠? <laughs> 뭔가 여백의 미를 보는 것 같은 느낌. 캐릭터 선택도 이렇게 두 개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는 세 가지, 스테이지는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어, 노멀로, 아, 이 노멀 너무, 노멀도 어려워요. 한번 하드 가볼까요? 하드로. 스테이지 일. 뭐 캐릭터는 뭐야 이거? 마리사인가요? 마리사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마 텐시였던가요? 어쨌든 이게 하드 모드인데 이걸 어떻게 피해? 눈 돌아가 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건 적의 위치를 보는 게 아니라 저 탄막의 위치를 잘 피해야 돼요. 보시면 내 몸 가운데 점이 있죠? 저 점, 점에만 안 닿으면 되는데 그게 어렵다는 거죠. 난이도가 개판이야 이거. 그러면 이지로 갑니다. 아마 이지도 어려울 거야. 아이씨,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거. 폭탄! 우와, 야, 성공했어. 자,
저 전만 안 맞으면 되잖아.
음, 그렇지. 자, 확실히 이지라서 난이도가 쉬운데 쉽지가 않네요.
뭔 소리야! 쉬운데 쉽지 않다니.
어야, 뭐 이런 게임입니다.
십팔만. 아, 니꼴.
어, 이게 왜 들어가죠? 자, 동방.
나 이거 치고 싶었어.
자, 이번에는 레이먼한 캐릭터로 스테이지 투를 한번 가볼게요. 자, 옆에 방해꾼들이 이렇게 많지? 뭐 저런 걸 피해라는 건데, 어, 이건 아까보다 쉽네요. 또로도로동 또로도로동. 오케이.
야. 우후! 오, 피했다. 자, 아슬아슬, 아슬아슬. 폭탄 한번 써주고요. 짜라라라란.
새끼 뒤지다.
와, 저거 뭐지? <clears throat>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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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죽, 죽을 것 같아. 따라라란, 따라라란. 탄막을 잘 쏘네요.
오빠, 무슨 게임해?
음, 총알 피하기. 간단하게. 아, 너무 어려워.
와, 재밌겠다.
재미, 재미는 개뿌리. 이렇게 해서, 음.
저,
오, 야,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거. 죽었네요. 이렇게 해서 점수를 올리는 게임이에요. 모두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보세요.
오빠, 더 해줘.
음, 빡침주의라고 하죠. 흔히 말해서. 진짜 이 게임은 사람의 분노를 자극하는 게임이라서 기회가 되면 이거 모바일 하지 말고 피씨로 해보세요. 피씨 버전이 더 유명한데 동방 치면 이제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퓨우였습니다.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더 해줘.